자, 안녕하세요. K-Dash입니다. 파멸의 밤 가보죠.
모세스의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바로 모세스네. 어? 음, 음, 하하.
결국 퉁파오 그자가 일을 벌리는군.
서둘러야겠어요. 자칫하다간 로드 전체가 없어질지도 몰라요.
당장이라도 출발해야지. 블랙 레이븐의 사용 허가만 나온다면.
누가 허가를 하는데 그러지?
그 허가는 누가 내는 거죠? 길드 연합 전체 의사를 묻다가는 로드들이 더 남아나지 않을 텐데요.
아, 바로 물어보네.
그 때문에 현재 길드 연합에선 수장으로서 살라딘을 지목하고 있어.
어,
저를요?
블랙 레이븐을 손에 넣는데 결정적인 활약을 한 건 바로 자네일세. 게다가 그 활약이란 게 기적이라 부를 정도로 단시간 내에 이루어진 게 아닌가.
아, 그러네. 생각해보니까 되게 단시간이네.
그 때문에 다들 자네를 영웅이라 부르며 수장으로서 활동해주길 바라고 있다네. 심지어 길드 연합 내에서 자네를 블랙 레이븐이라 부르는 자들도 상당하지.
전 아무것도 한 게 없습니다. 게다가 우주용병 길드에 대해서는 알지도 못하는데
하지만 그동안의 활약도 있으니 자네를 수장으로 내세운다면 우주용병 길드 연합의 이미지도 한층 강해 보인다는 파급 효과가 있네. 자네가 곧 동료들하고 떠날 몸이라는 건 알지만 그때까지만이라도 연합의 수장으로 있어야 안 되겠나?
떠난다 <laughs> 그러고.
그건
떠난다, 떠난다 말만 하고 계속 안 떠나는구만.
그렇게 해요, 살라딘. 어차피 당신이 수장이라고 해도 중요한 일은 리차드나 유진이 하게 될 거예요. 당신 말 맞다나 당신은 아는 게 없으니까요.
꼭두각시인가.
이른바 이미지를 위해 당신을 수장으로 내세우는 것뿐이니 잠시 동안 연기한다고 생각하세요.
이미지, 아, 이미지.
말이 좀 지나치군요, 엠블라. 사실을 말한 것뿐이에요. 어때요, 살라딘? 이래도 거절하겠어요?
음,
알겠어.
좋아요. 그럼 살라딘, 아, 아니지. 블랙 레이븐이라고 불러야 될까요? 모순의 사용 허가를 내주시죠.
자, 메일부터. 하지만 안 왔어.
항해를 시작할까요?
메일이 오지 않았다. 메일이 오지 않았다.
당신의 전우들을 호출합니다.
마리아가 새로 들어왔네요. 루나스 군단 마리아. 실전 경험이 풍부하며 공격력이 강하다. 오, PSY 120인데? 아씨, 별로 그렇게 강하지도 않네. 아, 일단 <clears throat> 메인 미션 가기 전에 파레오스? 여기에서 해적선 들어갑시다. 일단 자동 배치. 아, 3명밖에 안 되네. 자, 여기서 다크 스크림은 봤으니까 이거 뭐냐, 군단 필살기는 월광의 사륙 이거 해봅시다. 월광의 사륙 얼마나 달려나? 아, 뭐야, <laughs> 이씨. 뭐야 이거? 뭐야? 이게 필살기라고? 제발 거짓말이라고 해줘. 헐.
더 이상은 물러서지 않아.
아, 월광의 사륙 이거 써봤는데 완전 쓰레기네요. 그냥 다크 스크림으로 해결하는 걸로.
영원히 어둠 속에 잠재워주지.
그래, 다크 스크림이 짱이야. 다크 스크림이 진리네, 진리야. 그냥 깔끔하구만, 그냥. 깔끔하네요. 다시 글로리로 돌아가서 발룬티어 레지던스. 아슈레이네.
로드든 아니든 홀에 사는 주민들은 모두 죽여라. 발룬티어들도 반항하는 놈들이 있으면 살려둘 필요 없다. 알겠습니다. 아쉽군. 좀 더 이용할 가치가 있었는데 하필 로드와 관계를 맺고 있다니.
어수선하군. 정보라 메일? 아닌데. 그냥 바로 제타로 가면 되나? 제타로 갑시다. 누구를 해야 되나? 막타. 아, 또 있네. 아, 진짜. <laughs> 이거 베라모드 애들이랑 똑같잖아, 이거. 이거 너무 성의 없는데, 맵이? 아하. 이렇게 성의 없게 할 수가 있나?
조심해요. 당신에게 다음 차례는 오지 않을 거예요.
재탕 3탕이 쩌네요. 와. 좋았어, 막타. 아이고, 아이고, 또 있네. 전투가 또 있네. 왠지 너무 조용하군. 아무도 없는데?
너희들은 내 상대가 못 돼.
벌써 제 차례인가요?
유진 파? 유진이 파? 파 왜 되게 쓸만한 필살기가 없어가지고 애매해요. 좋아, 가자. <laughs> 근데 아직도 아까. 됐어. 디에네? 야, 맵을 얼마나 재탕을 하려고 그러는 거야?
더 이상 오래 끌고 싶지는 않군.
똑같은 걸 계속 쓰네. 헛! 안 돼!
나인이라는 숫자의 의미를 알고 있나?
안 돼! 애들 죽겠다! 안 돼. 아, 죽겠는데? 아, 진짜.
루크랜서드는 어디로 가고 자네만
아, 내 상자. 다 못 열었는데.
루크랜서드는 이 싸움을 빨리 끝내기 위해선 아델론의 대장과 결판을 내는 게 방법이라면서 일부 로드만을 데리고 글로리 총독부로 갔습니다.
그게 가장 빠르고 확실한 방법이긴 하지만 총독부까지 가기가 쉽지 않을 텐데. 게다가 만약 루클랜서드가 무너지기라도 한다면 오히려 리더를 잃은 이쪽이 위태롭게 될 거요.
전 그를 믿어요.
오셨구려.
어? 11라 워프도 할 수 있었네.
무사하셨군요, 시빌라. 다행입니다.
여긴 괜찮으니 가서 루크랜서드를 도와주시게. 디에네도 저들과 함께 가도록 하고. 루크랜서드의 실력이 아무리 뛰어나도 그 많은 아델룬의 벽을 뚫고 가긴 쉽지 않을 게야.
저희가 떠나도 괜찮으시겠습니까?
어차피 제타 내부의 아델룬들도 그대들이 물리쳐 주었으니 이제 괜찮을 게요. 이쪽 이름 내게 맡기고 다들 출발하시게.
시빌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다면 저희는 그를 도우러 가겠습니다.
시빌라님.
난 걱정 말고 다녀오게.
네.
자네 또 왔군. 다시 만날 수 있을지 모른다고 언뜻 생각한 적은 있지만 전부터 이상하다고 생각했었네. 자네는 분명 하나인데 왜 계속 자네에게 두 개의 운명이 겹쳐 보이는 걸까? 그 때문일까? 자네한테서 희미하게 마에라드의 이미지가 느껴지네.
마에라드? 살라딘이 구세주란 말씀입니까?
하지만 지금의 그를 마에라드로 보기엔 뭔가가 불완전하네. 마치 파문이 이는 호수를 들여다보는 느낌이라 제대로 짚어내기가 어렵군. 하지만 자네는 아무래도 평범한 운명의 소유자는 아닌 듯 싶어.
제게서 뭐가 보입니까?
전에도 말했지만 난 자네의 과거가 잘 보이질 않는다네. 그저 별도 없는 새카만 밤하늘을 보는 듯한 느낌이야. 하지만 그런 어둠 속에 잠겨있는 자네한테도 한 줄기 빛은 있네. 그 빛은 아주 멀고 먼 미래의 일, 혹은 이미 지나간 과거의 일인지도 모르겠네. 그러나 그건 자네의 모든 슬픔과 시련을 대가로 치를 만한 가치가 있는 빛이야. 자네가 바라던 그 자체니까.
제가 바라던 그 자체라. 제가 바라는 건 단 하나뿐입니다.
그래, 그 하나를 결국 되찾게 될 걸세. 이런 이런, 이 늙은이가 쓸데없이 시간을 끌었군. 자, 더 늦기 전에 서두르시게.
아, 살라딘이 사랑바보.
알겠습니다. 부디 몸 조심하십시오, 시빌라님.
아, 안 끝났어? 또 있네요. 깜짝이야. 아, 되게 기네. 자, 파이오니아 레지던스 가봅시다. 제발 막타. 다행이다.
벌써 제 차례인가요?
야, 뭐지? 다 안 죽였는데? 헐, 어이없음.
아델론의 대장이란 자는 대체 어떤 자일까요?
어쨌든 베델리른의 명령으로 온 자라면 필라이프 쪽에서 왔겠지.
아슈레인데.
루크 랜서드가 괜찮을지 모르겠군.
일단 가보는 수밖에 없겠죠.
아, 뭐야, 끝났어? 이런. Cross Encounter? 그러면 다음 에피소드는 Cross Encounter 계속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